명절이면 집안이 북적이죠. 아들, 딸, 사위, 며느리, 손주들까지 한자리에 모이면 마치 잔치집 같아요. 그런데 올해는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밥상 앞에서 뜻밖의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이죠. 명절 아침, 부엌은 온갖 음식 냄새로 가득했어요. 된장국이 보글보글 끓는 소리, 고기 굽는 지글지글한 소리, 그리고 어딘가에서 나는 고소한 참기름 향까지. 저는 쟁반에 떡국을 담으며 아이들 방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에 절로 미소가 지어졌죠. 손주들이 깔깔대며 서로 장난치는 소리, 딸이 손주 하나를 다그치며 밥 먹을 때가 됐으니 그만 놀아 라고 말하는 소리가 뒤섞여 집 안이 잔치집처럼 북적였어요. 이런 날이야말로 가족이 다 모이는 날, 마음이 따뜻해지는 날이라고 생각했죠. 밥상을 차리고 나서 모두 둘러앉았어요. 큼지막한 상 위에는 제가 아침부터 부지런히 준비한 음식들이 가득했어요. 갈비찜, 잡채, 나물, 그리고 손주들이 좋아하는 떡볶이까지. 다들 숟가락과 젓가락을 들고 음식을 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죠. 아들은 고기 한 점을 입에 넣으며
어머니, 이거 진짜 맛있어요. 명절마다 이 맛 아니면 안 되죠.
라며 웃었고, 딸은 옆에서
엄마, 나 이 나물 레시피 좀 알려줘요. 우리 집에서도 해보려고요.
라고 했어요. 저는 흐뭇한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나중에 시간 내면 같이 해보자라고 대답했죠. 그런데 그때 사위가 갑자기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말을 꺼냈어요.
장모님, 아버님은 예전에 좀 엄하셨다면서요?
사위의 목소리는 가볍게 던지는 말투였지만 그 말에 밥상 위 공기가 살짝 바뀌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순간 멈칫했지만 이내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래, 엄했지. 근데 속은 따뜻한 분이었어. 그 말에 사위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고 저는 다시 밥을 뜨며 대화를 이어가려 했죠. 그런데 그 순간 며느리가 느닷없이 말을 던졌어요.
저희 남편 말로는 아버님이 술만 드시면 집안이 뒤집혔다고 하던데요.
그 말은 마치 날카로운 바늘이 가슴을 찌르는 것 같았어요. 저는 숨이 순간 멎는 기분이었죠. 며느리의 말투는 무심한 듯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처럼 들렸지만 그 한마디가 제 마음을 쿵 내려앉게 만들었어요. 이미 오래전에 세상을 떠난 남편, 제 아이들의 아버지, 그 사람의 이름이 이렇게 가볍게, 그리고 조금은 부정적으로 꺼내지는 게 낯설고 서글펐어요. 저는 젓가락을 잠시 내려놓고 며느리를 쳐다봤어요. 며느리는 제 시선을 눈치채지 못한 듯 태연하게 밥을 먹고 있었죠. 그 순간 머릿속에서 남편의 모습이 스쳐갔어요. 아이들 어릴 적 명절이면 늘 바쁘게 움직이던 그 사람의 모습. 시장에서 장을 보고 돌아와 손수 고기를 썰던 모습. 아이들에게
밥 잘 먹어. 그래야 힘내서 공부하지.
라며 투박하게 웃던 그 얼굴. 그런데 그런 모습이 아니라 술을 마시고 화를 내던 모습만 아이들 기억 속에 남아있는 걸까? 그 생각이 가슴을 무겁게 눌렀어요. 저는 애써 웃으며 말을 돌리려 했어요. 그때는 다들 힘들 때라 그랬지 뭐. 그래도 너희 아버지, 가족 생각 많이 했던 사람이었어. 하지만 그 말을 하면서도 목소리가 살짝 떨렸어요. 밥상 위의 분위기는 여전히 묘했죠. 손주들은 여전히 자기들끼리 떠들며 떡볶이를 집어 먹고 있었지만 어른들 사이엔 잠깐의 침묵이 흘렀어요. 저는 그 침묵 속에서 남편에 대한 기억이 각자 다르게 남아있다는 걸 새삼 느꼈어요. 그리고 그 기억이 이렇게 명절 밥상 위에서 뜻하지 않게 튀어나왔다는 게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었죠. 밥상 위에 그 짧은 침묵은 금세 아이들 목소리로 채워졌어요. 손주 하나가 떡볶이를 입에 잔뜩 물고
할머니, 이거 진짜 매워요.
라며 웃었고 저는 그 소리에 피식 웃으며 매운 거 좋아하는 거 아니었니? 라고 대꾸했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며느리의 말에 걸려 있었어요. 남편에 대한 이야기가 그렇게 불쑥 튀어나오고 그 말이 아이들 기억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을까 하는 생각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러다 아들이 머쓱한 듯 웃으며 말을 꺼냈어요.
뭐, 맞긴 맞아요. 아버지가 성격이 좀 급하셨죠. 제가 어릴 때 숙제 안 했다고 혼내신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아들은 고개를 살짝 숙이고 밥그릇을 내려다보며 말을 이었죠.
특히 저 중학생 때 친구들이랑 늦게 들어왔다고 문 앞에서 한참 야단 맞은 적이 기억나요. 그땐 진짜 무섭다고 생각했어요.
그 말에 손주들이
아빠도 혼났어요?
라며 깔깔대며 웃었고 분위기가 살짝 풀리는 듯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 말 속에서 아들이 아버지를 떠올리는 모습이 조금은 차갑게 느껴졌어요. 급한 성격, 엄한 모습만 기억하는 걸까 하는 마음이 들었죠. 그때 딸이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끼어들었어요.
오빠, 그래도 우리 아버지 좋은 점도 많았잖아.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있어. 초등학교 때였나. 시장에 같이 갔었잖아. 아버지가 제 손 꼭 잡고 군고구마 사주셨던 거. 그때 시장통에서 사람들한테 인사하시면서 웃던 모습 진짜 따뜻했어.
딸의 목소리는 살짝 떨리며 부드러웠어요. 그 말을 하면서 딸은 저를 힐끗 쳐다봤고 저는 그 눈빛에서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읽었어요. 딸은 이어서 말했죠.
그리고 아버지가 가끔 저희한테 동화책 읽어주셨던 것도 기억나. 목소리가 좀 무뚝뚝했지만 그게 또 정감이 있었지.
사위는 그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장인어른이 바깥에서는 진짜 좋은 분이셨다고 들었어요. 동네에서 의리 있다, 사람들 잘 챙긴다고 소문났었죠.
사위는 조심스럽게 말을 골라 말했지만 그 말투엔 진심이 묻어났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살짝 마음이 놓였어요. 적어도 남편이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다는 게 위안이 됐죠. 하지만 그 순간 며느리가 다시 입을 열었어요.
그래도 저는 솔직히 아버님 뵌 적이 별로 없어서 남편 말만 들었을 뿐이에요.
그 말은 또다시 가볍게 던져진 듯했지만 저는 그 속에서 미묘한 거리감을 느꼈어요. 며느리는 남편을 직접 겪어본 적이 없으니 아들이 전해준 이야기만으로 그를 판단하고 있는 거였죠. 손주들은 여전히 자기들끼리 떠들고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무서웠어요? 라며 막내 손주가 아들에게 물었고 아들은 웃으며 그럼 진짜 무서웠지. 근데 할아버지가 맨날 무섭진 않았어라고 대답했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문득 깨달았어요. 아이들, 사위, 며느리, 심지어 손주들까지도 남편을 각기 다른 모습으로 기억하고 있다는 걸요. 누군가에게는 엄하고 무서운 아버지, 누군가에게는 따뜻하고 정 많은 이웃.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는 그냥 이야기 속의 희미한 존재. 그 모든 모습이 한 사람, 제 남편이었는데 이렇게 각자의 시선 속에서 갈라져 있었어요. 저는 밥상을 내려다보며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남편은 분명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화도 자주 냈고 특히 술을 마시면 집 안 분위기가 무거워지곤 했죠. 하지만 그 사람의 삶은 그저 흠으로만 요약될 수 없는 거였어요. 아이들 학비를 벌기 위해 새벽부터 일 나가던 모습, 명절이면 동네 어르신들께 쌀 한 포대씩 돌리던 모습, 그리고 가끔은 서툴지만 아이들 머리를 쓰다듬던 그 손길. 그런 순간들이 제 기억 속에는 선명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들이 아이들에게는 얼마나 남아있을까? 며느리나 사위처럼 남편을 직접 겪지 않은 이들에게는 또 어떤 모습으로 전해질까? 밥상 위의 대화는 다시 일상적인 이야기로 흘렀어요. 딸이 손주들에게 밥 다 먹었으면 과일 깎아줄까? 라고 묻고 사위가 장모님, 저희도 좀 도울게요라며 자리에서 일어났죠. 하지만 저는 그 대화 속에서 자꾸만 남편의 얼굴을 떠올렸어요. 그리고 문득 이 밥상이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자리가 아니라 기억을 나누는 자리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각자의 기억 속에서 남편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고 그 모습들이 이렇게 명절이라는 시간 속에서 마주치고 있었죠. 저는 그 순간 남편을 어떤 모습으로 기억해달라고 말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이 갈라진 시선들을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이 됐어요. 밥상 위의 대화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서 저는 잠시 멍하니 접시를 내려다봤어요. 아이들과 사위, 며느리가 나누는 이야기들이 귓가로 스쳐갔지만 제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죠. 남편에 대한 이야기가 오가던 그 짧은 순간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아들이 말한 엄했던 아버지, 딸이 떠올린 따뜻했던 순간들, 그리고 며느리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 그 모든 말들이 뒤섞여 제 가슴 속에서 남편의 모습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참 모순된 사람이었어요. 바깥에서는 누구보다 의리 있고 성실하다는 소리를 들었죠. 동네 어르신들이 그 사람처럼 믿음직한 사람 드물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시장에서 장사를 하던 아저씨들이나 같이 일했던 동료들이 늘 남편을 찾았던 기억이 나요. 한 번은 이웃집 할머니가 쌀이 떨어졌다며 찾아왔을 때 남편이 망설임 없이 쌀 한 포대를 내주며 걱정 마세요. 다음에 여유 생기면 갚으시면 되죠라고 웃으며 말했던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때 그 할머니가 연신 고맙다며 손을 잡고 눈물을 글썽이던 게 아직도 생생해요. 남편은 그런 사람이었죠. 남들에게는 한없이 너그러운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집 안에서는 이야기가 달랐어요. 남편은 화가 많았죠. 특히 술을 마신 날이면 목소리가 커지고 집 안 분위기가 무거워졌어요. 아이들이 어릴 때 저녁이면 거실에서 TV를 보며 웃고 떠들다가도 남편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면 다들 숨을 죽였던 적이 많았어요. 아들은 중학생 때 숙제를 안 했다고 문 앞에서 한참 혼났다고 했지만 저는 그보다 더 어린 시절의 기억이 떠올랐어요. 한 번은 딸이 학교에서 받은 상장을 자랑하려고 내밀었는데 남편이 그날따라 기분이 좋지 않았는지 이딴 거 하나로 잘난 척하지 마라며 소리를 지른 적이 있었죠. 딸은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고 저는 딸을 달래며 남편을 원망했던 밤이 기억났어요. 그땐 정말 서운했죠. 왜 집 밖에서는 그렇게 따뜻한 사람이 집 안에서는 이렇게 날카로울 수 있는지 이해가 안 갔어요. 그렇지만 그 모든 순간 속에서도 저는 남편의 다른 면을 봤어요. 새벽이면 어김없이 일어나 일터로 나가던 그 뒷모습, 손이 터지도록 삽을 들고 일하며 아이들 학비를 벌던 모습, 겨울이면 늘 손이 갈라져 피가 맺혔지만 한 번도 투덜대지 않았어요. 이거라도 해야 너희가 공부할 수 있지라며 툴툴거리긴 했지만 그 말 속에는 가족을 향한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한 번은 아들이 감기에 걸려 열이 펄펄 끓던 날, 남편이 새벽까지 병원 앞에서 기다리며 약을 구해왔던 기억도 나요. 아들을 품에 안고 괜찮아질 거야라고 중얼거리던 그 목소리는 평소의 무뚝뚝한 모습과는 달리 떨리고 있었죠. 저는 그 순간 남편의 진심을 봤어요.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던 그 사람도 결국은 가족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그 모습을 얼마나 기억하고 있을까?
아들은 엄했던 아버지만 떠올리고 딸은 군고구마를 사주던 따뜻한 순간을 간직했지만 그 사이에 수많은 이야기는 희미해져 가는 걸까? 저는 문득 남편이 떠난 후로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이들이 어릴 적엔 매일같이 보이던 그 사람의 모습이 이제는 가끔 떠오르는 단편적인 기억으로만 남아있는 거예요. 며느리나 사위처럼 남편을 직접 겪지 않은 이들에게는 그저 이야기 속에 누군가로만 존재하는 거고요. 그 생각을 하니 가슴이 먹먹했어요. 남편은 흠만으로 기억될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의 투박한 손길, 서툰 표현 속에 담긴 사랑, 그리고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시간들, 그 모든 게 그 사람의 전부였는데 그걸 어떻게 다 전할 수 있을까? 저는 밥상 위에 음식을 물끄러미 바라봤어요. 남편이 좋아하던 갈비찜이 눈에 들어왔죠. 명절이면 늘 이거 없으면 명절이 아니지 라며 웃던 그 사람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듯했어요. 그리고 문득 이 음식 하나하나가 남편과 함께 했던 시간들을 떠올리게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갈비찜을 준비하면서 남편이 옆에서 고기 좀 더 넣어 라고 투덜대던 모습, 나물을 무치며 저와 농담을 주고받던 순간들, 그 모든 게 이 밥상 위에 녹아 있었어요. 저는 그 순간 남편을 기억하는 건 단순히 좋은 점이나 나쁜 점을 떠올리는 게 아니라는 걸 느꼈어요. 그 사람의 삶 전체, 그 모든 순간들이 모여서 만든 흔적을 느끼는 거였죠. 밥상 위에서 아이들이 다시 떠들기 시작했어요. 손주 하나가 할머니, 더 먹어도 돼요? 라며 접시를 내밀었고, 저는 웃으며 그럼 많이 먹어 라고 대답했죠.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남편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의 흠과 미덕, 그의 화와 사랑, 그 모든 게 뒤섞인 모습이 제 기억 속에서 선명하게 살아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기억을 아이들에게, 손주들에게 어떻게 전할지, 그게 제게 남은 숙제처럼 느껴졌어요. 밥상 위에 소란스러움이 잦아들면서 저는 조용히 숟가락을 내려놓았어요. 아이들, 사위, 며느리의 얼굴을 하나씩 바라봤죠. 그들의 눈에는 각기 다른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아들은 여전히 머쓱한 미소를 띠고 있었고, 딸은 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며 살짝 젖은 눈빛을 하고 있었어요. 사위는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밥을 먹고 있었고, 며느리는 방금 던진 말이 무거웠는지 살짝 어색한 표정이었죠. 손주들은 여전히 자기들끼리 깔깔대며 떡볶이를 집어먹고 있었지만 어른들 사이엔 묘한 고요가 감돌았어요. 그 순간 저는 뭔가 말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흩어져서는 안 될 것 같았어요. 그의 모습이, 그의 삶이 단지 흠이나 단편적인 기억으로만 남아서는 안 될 것 같았죠. 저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입을 열었어요. 그래, 너희 아버지 부족한 점 많았어. 화도 자주 냈고 술 마신 날이면 집 안이 어수선했던 것도 사실이야. 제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가슴 속에서는 수많은 기억이 소용돌이 치고 있었어요. 아이들이 어릴 때 남편이 소리를 지르며 문을 쾅 닫고 나가던 날들, 그때마다 저 혼자 거실에 앉아 한숨을 쉬던 순간들이 스쳐갔죠. 하지만 그 기억만으로는 그 사람을 다 담을 수 없었어요. 저는 말을 이었어요. 근데 말이다. 세상 떠난 사람은 좋은 점으로 기억해 주는 게 맞아. 살아있는 우리도 부족한데 없는 사람 흠만 들추면 남는 게 뭐가 있겠니? 그 말을 하면서 저는 아이들을 다시 한번 바라봤어요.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요, 어머니라고 조용히 대답했어요. 딸은 손으로 밥그릇을 만지작거리며 엄마 말이 맞아. 나도 아버지 좋은 모습 더 많이 생각하려고라고 말했죠. 사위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장인어른, 동네에서 진짜 좋은 분으로 기억되셨어요. 저도 그거 많이 들었어요라고 덧붙였어요. 그 말에 저는 살짝 마음이 놓였어요. 적어도 남편의 좋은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남아있다는 게 위안이 됐죠. 하지만 며느리는 여전히 어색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이 미워 보이지 않았어요. 며느리는 남편을 직접 알지 못했으니 아들이 전해준 이야기로만 그를 떠올릴 뿐이었죠. 저는 부드럽게 웃으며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괜찮아. 예. 내가 미워서 한 말은 아니란 걸 아니까. 다만 기억해 주렴. 너희 아버지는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었을 거야. 며느리는 살짝 얼굴을 붉히며 죄송해요, 어머니. 그냥 옛날 얘기인 줄 알고라고 말했어요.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알아, 괜찮아라고 대답했죠. 그 순간 밥상 위에 무거웠던 공기가 조금은 가벼워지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다시 밥상을 둘러봤어요. 갈비찜이 담긴 접시, 남편이 좋아하던 나물, 그리고 손주들이 정신없이 먹고 있는 떡볶이까지. 이 모든 음식이 단순한 명절 음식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시간을 담고 있는 거였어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 명절이면 늘 이 자리에 앉아서 밥 잘 먹어. 그래야 힘난다 라고 투박하게 말하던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그 말이 퉁명스럽게 들렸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 속에 담긴 마음이 느껴졌어요. 가족을 챙기고 싶었던 서툴지만 진심이었던 그 마음이요. 저는 문득 이 밥상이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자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기억을 나누는 자리였어요. 남편에 대한 각자의 기억, 좋은 순간과 아픈 순간이 뒤섞인 이야기들이 이 자리에서 오갔죠. 그리고 저는 그 이야기들을 통해 남편이 여전히 우리 곁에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요. 비록 그는 이제 이 자리에 없지만 그의 흔적은 우리 대화 속에, 이 음식 속에, 그리고 아이들과 손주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었어요. 밥상을 정리하며 저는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너희 아버지 화도 많이 냈지만 너희를 진짜 아꼈어. 가끔 서툴렀던 거지. 나중에 너희도 아이들 키우다 보면 그 마음 알게 될 거야. 그 말을 하면서 저는 딸의 손을 살짝 잡았어요. 딸은 미소를 지으며 엄마, 나도 알아. 아버지가 우리한테 얼마나 애썼는지라고 말했죠. 그 말에 저는 눈가가 살짝 뜨거워졌어요. 아들은 옆에서 맞아요. 어머니, 저도 이젠 아버지 마음 알 것 같아요라고 덧붙였고, 사위는 고개를 끄덕이며 저도 장인어른 덕분에 좋은 가르침 많이 들었어요라고 했어요. 그 순간 저는 남편이 이 자리에 있었다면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 상상해 봤어요. 아마 어색하게 웃으며 뭐, 다 지난 얘기야 라고 툴툴거리며 밥그릇을 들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무뚝뚝한 표정 뒤에 가족이 자신을 이렇게 기억해 주는 걸 기뻐했을 거예요. 저는 그 생각에 살짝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죠. 남편의 좋은 모습을, 그의 따뜻했던 순간들을 아이들과 손주들에게 더 많이 전해줘야겠다고. 그의 흠은 시간이 지나며 희미해질 테지만 그의 사랑은 이 밥상 위에서, 우리 가족의 이야기 속에서 계속 살아갈 거예요. 모두가 돌아간 뒤 거실은 갑자기 고요해졌어요. 명절의 북적임이 사라지고 남은 건 조용한 공기와 식탁 위에 놓인 몇 개의 그릇뿐이었죠. 저는 소파에 앉아 벽에 걸린 남편의 사진을 바라봤어요. 사진 속 그는 여전히 어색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명절이면 늘 그 미소를 떠올리며 사진 좀 제대로 찍지라고 투덜대던 게 기억났어요. 그때는 그 미소가 어색하다고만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 서툰 웃음이 참 그리웠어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사진 앞에 다가가 조용히 국화를 놓았어요. 꽃잎을 만지며 속삭였죠. 여보, 오늘 아이들이 당신 얘기 많이 했어요. 좋은 것도 아픈 것도 다. 그러면서 남편의 삶이 떠올랐어요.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던 순간도 있었지만 가족을 위해 묵묵히 일하던 그 뒷모습도 있었죠. 그는 완벽하지 않았지만 사랑으로 가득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 사랑을 아이들과 손주들에게 전하고 싶었어요. 당신이 따뜻했던 순간들 내가 꼭 전해줄게요. 저는 사진을 보며 다짐했어요. 명절에 그 대화 속에서 깨달았죠. 사람은 완벽해서 기억되는 게 아니라 사랑받은 마음으로 남는 거예요. 남편은 이제 이 집에 없지만 우리 기억 속에서, 아이들의 이야기 속에서 여전히 살아 숨 쉬고 있었어요. 저는 미소 지으며 국화를 한 번 더 매만졌어요. 다음 명절에도 당신 얘기할게요. 여보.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댓글 한 번씩 써주시면 감사합니다.